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안녕하세요. 싱가폴 한인교회 교회학교 어린이 여러분. 오늘은 오월 십일 어버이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우리의 몸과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 드려 예배하는 그런 복된 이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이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함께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들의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싱가폴 한인교회 친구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찬양하며 율동해 볼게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두 손 모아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한 주간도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 속에 살게 해주심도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한 주 동안 살면서 지은 모든 죄악들과 잘못한 모든 것들을 고백할 때 예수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세요. 이 시간 우리의 몸과 마음을 다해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오니 보혜사 성령 하나님 도와주시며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오늘 목사님 통해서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 잘 듣고 순종하여 승리하는 한 주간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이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친구들 한 주간 건강히 잘 지냈어요? 지난 오월 팔일은 어버이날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즐거운 시간 가족들과 보냈나요? 요즘에 가족들과 함께 지내다 보니까 좋은 점도 많지만 때로는 엄마 아빠가 나랑 많이 놀아주지 않아서 속상할 때도 있고 가끔은 혼나기도 하고요. 아, 그렇지만 요즘엔 나만 속상한 게 아니라 엄마 아빠도 많이 지치고 피곤하답니다. 우리 친구들이 엄마 사랑해, 아빠 사랑해, 엄마 고마워요, 아빠 고마워요 이렇게 한마디 이야기한다면 우리 엄마 아빠도 새 힘이 불끈불끈 날 거예요. 우리 친구들 아직도 엄마 아빠에게 사랑 고백하지 않은 친구들이 있다면 이 시간 꼭 이야기해보면 좋겠어요. 엄마 사랑해요, 아빠 사랑해요. 그리고 고마워요. 꼭 이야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도 아빠와 아들의 이야기가 나와요. 바로 아빠 다윗과 아들 솔로몬의 이야기입니다. 다윗은 나이가 들고 점점 약해져서 죽을 날이 가까이 왔어요. 다윗은 그의 아들 솔로몬을 불렀죠. 아버지 다윗은 아들에게 유언을 했어요. 유언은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하는 말이에요. 사람이 죽고 나면 이제 곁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없게 돼요. 다윗이 점점 나이가 들게 되고 늙어가면서 죽을 날이 가까이 오자 아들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버지가 아들에게 한 이 마지막 말은 아주 아주 중요하고 꼭 기억해야 하는 말입니다.
솔로몬, 이제 나는 곧 네 곁을 떠나 하나님 품으로 가게 된단다. 그러니 너는 힘써 대장부가 되거라. 친구들, 여기서 대장부라는 말이 뭘까요? 대장부는 아주 강한 사람, 강한 남자, 멋진 사람을 가리키는 말이에요. 그럼 대장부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멋진 옷을 입고 황금, 보석, 돈을 많이 많이 모아서 부자가 되면 그게 대장부일까요? 아니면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고 튼튼하게 자라서 키도 쑥 크고 힘도 세지면 그게 대장부인가? 그것도 아니면 아주 강력한 무기를 가진 장수가 되어 아무에게도 지지 않는 대장이 되면 그게 대장부일까요? 우리 친구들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이 중에 어떤 모습이 대장부라고 생각하나요? 여기에 대장부가 있을까요? 삐! 그게 아니에요. 우리 다윗의 이야기를 잘 들어봐요. 열왕기상 이 장 삼 절의 말씀이에요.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 길로 행하여 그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모세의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키라. 그리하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형통할지라. 아멘. 솔로몬, 내가 너에게 마지막으로 명령한다. 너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켜야 한단다. 그러면 네가 무엇을 하든지 어디로 가든지 뜻대로 잘 될 거란다. 하나님께서는 내게 말씀하셨단다. 너와 네 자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산다면 모두 이스라엘의 왕자리를 이어갈 것이고 그 약속을 이루시겠다고 말이지. 아, 대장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따르는 사람이구나. 여러분, 오늘 다윗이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한 이 이야기를 잘 들었죠? 대장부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그 말씀대로 따라가며 사는 사람을 말해요.
오늘 다윗이 솔로몬에게 마지막으로 한 이 이야기를 기억하며 우리 친구들도 멋진 대장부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우리 친구들이 어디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항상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잘 이끌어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모두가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며 그 말씀대로 사는 대장부가 되면 좋겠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편 백오 절의 말씀이에요. 우리 친구들이 힘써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의 가는 길을 밝히 비춰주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힘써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 수 있겠죠? 멋진 대장부가 될 수 있죠? 우리 하나님께 힘주세요. 같이 기도해보면 좋겠어요. 목사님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를 항상 지켜주셔서 감사해요. 돌보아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봉헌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으니 참 감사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정성껏 예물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멋지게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봉헌기도 드리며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살기로 다짐하는 우리 멋진 대장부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어떻게 오늘 예배 잘 드리셨죠? 한 주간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요. 또 특별히 수요 가정예배 부모님과 함께 잘 드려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어, 가정에 큐티책 잘 받으셨죠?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으로 또 큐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우리 새싹부부터 유치부까지는 오전 열 시, 그리고 유년부부터 소년부까지는 열 시 사십 분에 예배가 시작되는 거 잊지 마시고 꼭 제 시간에 맞춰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간 건강하세요.
예수님은 어린이들을 사랑하세요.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믿음의 나무가 쑥쑥, 소망의 나무가 쑥쑥쑥, 사랑의 나무가 쑥쑥쑥 커가는 나는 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예!
나는요, 나는 나는요, 예수님의 멋진 어린이, 말씀 먹고 쑥쑥쑥 자라나는 예수님의 어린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